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목사님과 가정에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이에요. 어른들이 많이 보는 성경으로는 구약 1147페이지고 그 다음에 우리말 성경으로는 구약 832쪽이에요. 먼저 어른들이 많이 보는 성경으로 한번 힘있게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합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아멘. 이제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애하심이 끝이 없는 것은 그분의 긍휼하심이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신실하심이 큽니다. 아멘. 그동안 목사님과 함께 철인 3종 경기를 위해 열심히 훈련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나눴었어요. 이제 경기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처음 훈련을 시작할 때만 해도 모든 게 힘들었어요. 달리기 할 때는 너무나도 숨이 차서 숨이 헐떡였고요. 수영도 잘 못해서 수영하다 보니까 물도 삼키기도 했고요. 때로는 자전거 타다가도 거기서 몇 번씩 떨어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리기도 그리고 수영도 그리고 자전거 타기도 훨씬 잘하게 될 수 있어요. 훈련에는 정말 보상이 따른다라고 생각이 돼요. 우리 친구들도 무언가를 오랫동안 훈련해서 잘하게 된 경험이 있나요? 우리는 어떤 일에 시간을 더 많이 쓰면 더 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데 시간을 더 많이 쓰면 쓸수록 말씀을 깊이 알아갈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 수도 있게 돼요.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싶어 하시는지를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에스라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을 가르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오늘 말씀 제목은 에스라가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이전 시간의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한번 떠올려 볼게요. 하나님은 약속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고향으로 데려오셨고요. 그리고 성전을 지었어요. 아직 남아있는 유다인들을 위해 에스더를 왕비로 하나님께서 미리 세우셨고요. 그리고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바로 구하셨어요.
또 한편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소식을 또한 들었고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웠어요 라는 게 지난주까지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여러 해 전에 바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페르시아 군대가 바벨론을 정복했을 때 페르시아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고 말했어요. 고향으로 돌아간 사람도 있었고 페르시아에 남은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첫 번째 무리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50년 후에 에스라 제사장이 두 번째 무리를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에스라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일깨워 줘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이 2단원의 성경의 초점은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나요? 네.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언제나 그 약속을 지키세요.
예루살렘을 둘러싼 성벽이 드디어 완성되었어요. 백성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단 52일 만에 성벽과 성문을 완성할 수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이 이른 아침에 성문 앞 광장으로 모였어요. 남자, 여자, 어린아이 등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나왔어요.
해가 뜨자마자 제사장인 에스라가 하나님이 백성에게 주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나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두루마리에 쓰여 있었어요. 에스라는 높은 나무 강단 위에 서서 율법책을 펼쳤어요. 에스라가 몇 시간 동안 율법책을 읽었고 사람들은 모두 일어서서 말씀을 열심히 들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경했어요. 에스라는 하나님을 찬양했고 사람들은 손을 들어 올렸어요.
아멘, 아멘이라고 말했죠. 사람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곳에 있던 지도자와 레위 사람들은 에스라가 읽은 말씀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들으면서 울기 시작했어요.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규칙이었지만 사람들은 그 규칙을 따르지 않았어요. 그들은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에스라와 레위 사람들과 느헤미야는 이날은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날입니다. 슬퍼하거나 울지 마십시오라고 말했어요. 백성은 자신의 죄 때문에 슬펐지만 이날은 행복한 날이었어요. 에스라는 사람들에게 집에 가서 잔치를 준비하십시오. 맛있는 음식을 먹고 달콤한 음료를 드십시오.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준비한 음식을 나누어 주십시오라고 말했어요. 오늘은 우리 주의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백성은 에스라의 말을 따랐어요. 그들은 잔치를 준비했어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 달콤한 음료를 마셨어요. 음식과 음료가 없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며 모든 백성이 큰 잔치를 벌였어요. 그들은 율법의 말씀을 깨달았기 때문에 너무나 기뻤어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강한 힘이 있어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자 사람들은 돌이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어요. 성경은 예수님이 말씀이라고 말해요. 예수님은 사람들과 함께 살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에게는 우리 마음을 변화시킬 힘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나요? 신실하신 하나님은 언제나 그 약속을 지키세요. 성경 이야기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어떻게 신실하셨나요? 하나님의 백성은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에스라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덕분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율법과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다시 한번 기억해낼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격려할 지도자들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계속해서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불순종한 하나님의 백성을 완전히 잊을 수 있었지만 그렇지 않으셨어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가르칠 때 사람들은 회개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어요. 성경에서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해요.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여기에서 말씀은 누구를 나타내고 있냐면 바로 예수님을 나타내고 계세요. 그 예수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는 말씀이에요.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바로 육신의 몸으로 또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모든 영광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계세요. 에스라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능했던 거예요. 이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죄인인 우리들이 변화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해요.
예수님은 사람들과 함께 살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우리 마음을 변화시킬 바로 힘이 있었고요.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통해 그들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자신들의 모습을 깨닫고 그들은 슬퍼했던 거예요. 하지만 에스라는 이 유다 사람들에게 슬퍼하지 말고 기뻐하며 음식을 만들고 잔치를 하고 또한 음식 없는 자들에게는 음식을 나눠주면서까지 이 잔치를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죄를 깨달을 때 우리는 대부분 슬퍼하거나 아니면 눈물을 흘릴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근데 에스라는 특이하게 사람들에게 기뻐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전에는 말씀이 없어서 자신의 죄를 몰랐었고요. 그래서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고 또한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죄를 깨닫게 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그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역시 그전에는 죄인이었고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말씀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몰랐었어요. 우리들은 그러면 죽음밖에 없었던 건데 우리가 말씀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로 우리들에겐 영원한 삶이 있고 영원한 천국이 약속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한 우리들은요, 슬픔에 잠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구원의 확신을 갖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면서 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에베소서 5장 26절 말씀에 보면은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라고 되어 있어요. 말씀으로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진정한 죄사함에 그리고 진정한 깨끗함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보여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우리는 온전하게 이 모든 것을 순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가 필요하냐? 바로 예수님이 필요해요. 예수님은 완전한 삶을 사셨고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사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전혀 죄를 짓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항상 순종했던 것처럼 여겨주세요. 모든 걸 다 용서해 주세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자 백성들은 그들의 잘못을 깨달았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해요. 우리 친구들도 규칙을 알지 못하면 지킬 수 있을까요? 영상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모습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지시사항을 잘 듣는 것은 왜 중요한가요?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지 그 비결을 알려주는 책이 있다면 누구든지 그 책을 읽으려고 할 거고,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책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읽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그것보다 더 좋은 소식을 전해줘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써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하나님께 또한 순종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또한 말씀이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지 바로 보여주셨어요. 그 완벽하게 순종하신 그리고 말씀이신 그 예수님을 우리도 믿어야 되며, 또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지시사항을, 어떠한 또한 말씀들을 하고 계시는지 깨달으면서 늘 순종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아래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서 가정에서 함께 부모님들과 공과를 진행해 줬으면 좋겠고, 또한 부모님과 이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눈 시간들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